자, 오늘은 친구하면 안 되는 사람, 만나면 안 되는 사람에 대해 말해보자. 중간중간에 대처법도 알려줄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줘잉. 아, 첫 번째, 맨날 세상 탓, 남의 탓, 집안 탓만 하는 발전 가능성이 없는 사람. 얘들아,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야. 나는 금수저가 아니라서, 나는 못생겨서, 나는 시간이 없어서, 하다못해 나는 운이 없어서 라고 생각하면 해결책이 짠 하고 나타날까? 아니야. 오히려 그 비관적인 생각이 표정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안 되는 게 더 안 되기 마련이야. 자기가 못생겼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보면 세상을 되게 비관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 사회가 너무 외모 중심적으로 돌아가고 예쁘고 잘생긴 놈들만 인정받고 자기는 능력이 있지만 외모 때문에 안 되는 거라고 세상 탓을 해. 아, 물론 외모가 되게 큰 역할을 하는 건 맞아. 근데 지금 요점은 그게 아니잖아. 그리고서는 집에 와서 잘생기고 예쁜 배우가 나오는 드라마를 보면서 힐링을 해. 부모님이 위로한답시고 못생긴 개그맨도 결혼했는데 우리 아들, 우리 딸도 금방 연애할 거야 라고 위로를 해주면 쟤들은 돈이 많잖아, 쟤들은 웃기기라도 하잖아, 이렇게 또 핑계를 대. 그러면 너는 왜 돈이 많기 위한 노력을 안 해? 너는 왜 웃기기 위한 노력을 안 해? 뭐라고? 걔들은 원래 금수저에 원래 타고나서 웃긴 거라고? 평소에는 얼굴 핑계 대면서 얼굴 못생긴 애가 결혼한다니까 이번에는 집안 핑계에 유전자 핑계를 대네. 다음은? 또 그 다음은? 쟤는 운이 좋다고 할 거야? 세상 모든 사람들의 노력을 그런 식으로 폄하하면서 자신의 처지를 합리화하는 사람들은 옆에 있어봤자 너의 인생에 독이 될 뿐이야. 만약에 네가 잘 되면 아마도 너의 성공을 끌어내리려고 할 거고, 친했다고 믿었던 그 친구가 가장 선두 자리에서 네 뒷담화를 할 거야. 아, 이걸 어떻게 하냐고? 나도 아직 어리지만 이런 친구들이 있었거든. 지금 이 순간에도 핑계대고 있을 거야. 나는 시간이 없어서 못해. 두 번째, 네가 말할 때 자꾸만 태클 거는 사람. 상황극을 한번 해볼까? 얘들아, 오늘 쌀국수 좀 안 땡기냐? 아, 뭔 쌀국수야, 더워 죽겠는데. 얘들아, 이번 휴가 때 계곡이나 갈래? 아, 뭔 계곡이야, 그냥 바다 나가지. 이게 반복되면 주눅이 들기 시작해. 자꾸만 친구들 앞에서 내 의견을 압살하니까 말을 꺼내기도 두려워지는 거야. 어차피 말해봤자 또 거절당할 게 분명하니까 그 친구 말에 동조할 수밖에 없는 거야. 쉽게 말해서 갑과 을의 관계가 형성된 거지. 이런 거는 해결책이 굉장히 간단한데 네가 이미 주눅이 들었기 때문에 말로 표현하기는 어려울 거야. 내 말에 왜 자꾸만 태클을 거냐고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거나 그 친구가 의견을 제시할 때 반드시 태클을 걸어줘. 근데 해결책이고 나발이고 이런 부류의 인간들은 굳이 가까이 할 필요가 없어. 살면서 저런 습관이 몸에 밴 사람들은 쉽게 고쳐지지가 않아. 그걸 감수해가면서 감정 소모할 필요 없다는 뜻이야. 세 번째, 맨날 돈 없다고 하는 사람. 배병님 야박하시네. 돈이 없을 수도 있지, 친구들끼리 뭐 어때요? 지금은 진짜 돈 없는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굉장히 선택적으로 간헐적으로 돈이 없는 모기들을 얘기할 거야. 얘들은 자랑질을 엄청나게 좋아해서 에스엔에스에 인증샷을 실시간으로 올려. 나에게 주는 선물, 열심히 일한 나 떠나라. 해외여행도 좋아하고 새로운 데 가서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해. 근데 있잖아, 왜 너만 만나면 돈이 그렇게 없을까? 지금까지 실컷 돈 자랑해놓고 일, 이만 원짜리 밥 먹을 때는 성냥팔이 소녀로 변신해. 아마도 남자들은 담배 살 때, 여자한테 쓸 때는 지갑에서 돈이 나올 거고, 여자들은 쇼핑할 때 되면 돈이 나올 거야. 도대체 얘네들은 왜 이러는 걸까? 아, 왜 그러긴. 니들이 만만하니까 그렇지. 너희들은 툴툴거리면서 만나주잖아. 욕하면서도 사주잖아. 그러니까 돈 없는데 술 먹고 싶으면 너희들한테 친한 척 하는 거야.
너희들이 좋아서 만나는 게 아니라 완전히 봉으로 보는 거라고. 방금 말한 행동들이 두 번 이상 반복되면 너는 그 사람한테 딱 그 정도인 거야. 과연 너희가 따끔하게 혼낸다고 해서 변할까? 아니, 오히려 너희들을 안 만날걸? 마지막 네 번째, 맨날 늦는 사람. 나는 이런 사람들을 벌레라고 불러. 남의 시간을 좀먹는 벌레. 표현이 좀 과격했나? 나는 주로 약속 시간 십 분 전에 도착하는 편인데 시간 개념이 없는 사람들은 꼭 정각보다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늦게 도착해. 시간 다 돼서 어디냐고 물어보면 맨날 다 와간다고 하는 게 습관이고 약속 시간만 되면 배가 아파서 똥을 싼대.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딱 이동 시간만 계산을 한다? 버스 기다리는 시간, 정류장까지 걸어가는 시간은 계산하지 않아. 근데 있잖아, 과연 이게 그 사람의 성격일까? 과연 그 사람들이 중요한 시험 보러 갈 때도 이렇게 행동할까? 아니겠지? 너희가 만만해서 그러는 거야. 너 정도면 늦게 가도 별탈이 없을 것 같으니까 민기적 민기적 거리다가 일부러 늦게 오는 거라고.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될까? 아까도 말했지만 두 번 이상 반복이 되면 너는 그 사람한테 딱 그 정도인 거야. 한 번은 봐줄 수 있어도 두 번 이상 그런다면 다음 약속 때는 그 사람이 도착한 걸 확인하고 출발해. 너무 야박해? 참을인 세 번이면 호구야 호구. 얘들아, 내가 말은 이렇게 했어도 너희가 친구들 쉽게 못 버리고 고민 많은 거 알아. 같은 반인데 어떻게 절교하겠어? 지금 이렇게 말하는 나도 학교 다닐 때는 이렇게 모질지 못했어. 내가 얘기하면서 중간중간에 해결책을 제시한 이유가 이것 때문이야. 저런 친구라도 버리지 못하겠다면 내가 얘기한 해결책들 보면서 꼭 말로 표현해주길 바래. 혼자 끙끙거리지 말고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어. 처음 한 번만 용기 내면 그 다음은 쉽다. 항상 기죽지 말고. 아저씨 간다. 나오지 마.